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둑은 오늘 있었던 삼성화재배 결승 삼 국 하이라이트 장면입니다. 지금 안국현 구단이 젖혀 이은 장면인데요. 여기서 커제 구단은 뜻밖의 수를 둡니다. 일단 찌르고 이었는데요. 사실 이거는 그냥 이어도 되죠. 왜 굳이 끄, 찌르고 이었냐면은 여기 이제 끊는 이 단수 쳐서 나오는 팻감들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자 안국현 팔 단은 이곳을 두고요. 이렇게 끊었는데요. 여기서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수가 등장을 합니다. 무엇이냐? 바로 커제 구단이 패를 들어가는데요. 여러분, 이게 믿어지시나요? 사실 지금 이제 형세를 잠깐 말씀드리면은 그냥 무난하게 끝내기라면은 백이 약간 남습니다. 백이 약간 좋아요. 그런데 커제 구단 일단 안 좋다고 생각을 하고 패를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찔러둔 수의 의도가 드러나는 거죠. 이제 팻감을 내가 이기겠다. 근데 흑의 입장에서는 끝내기 다른 곳을 두어도 됩니다. 다른 곳이 뭐 전혀 없는 건 아니고요. 두는 게 다 팻감이거든요. 그러자 안국현 팔 단을 일단 젖히고요. 또 따냅니다. 예, 커제 구단 이것을 팻감 쓰고요. 자, 이렇게 두는데요. 여기서 커제 구단이 안국현 구단이 이걸 끊었는데 따내면은 사실 흑이 곤란합니다. 무엇이냐? 어쨌든 이렇게 되면은 이 교환은 얘 백이 여기가 꽤 집이 늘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따봉까지 다섯 집이 생기는데요. 이것은 백이 이득 받습니다. 그런데 어 이거 일단 따내야죠. 그리고 어쨌든 간에 따내야 되는데 아마도 이 백에 따내면은 백은 팻감을 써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커제 구단의 생각은. 그래서 이게 팻감 손해다. 그래서 이걸 두니까 따내고 흑이 따내고요. 단수치고 둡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이 뭐냐면 백이 이 두 개의 패를 다 이길 수가 없습니다. 흑이 패를 들어가는 순간 이게 양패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아까 따냈어야 되는데요. 이제 어쩔 수 없어서 이곳에 있습니다. 이게 참 재미난 거예요. 백은 계속해서 이 패를 이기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잇습니다. 여기를 이었어요. 자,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나요? 양패니까 어쩔 수가 패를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패가 큰 쪽을 이은 것입니다. 그래서 따내고요. 이렇게 찝습니다. 그리고 흑이 여기를 두었는데요. 이제 뭐 거의 다 이 바둑이 둘 곳이 큰 곳이 얼마 안 남은 거죠. 그래서 커제 구단도 이것을 잇고 버티는 게 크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뭐 어쨌든 간에 이쪽 이제 패 결과가 나서 백이 앞서가게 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컸던 게요. 이렇게 붙였는데요. 흑이 손을 빼면 가만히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이으면은 단수치고 단수치고 붙여서 흑이 잡힙니다.
그래서 흑이 붙여야 하는데요. 이렇게 두면 어, 백에게 어떤 수가 있느냐. 이거 두 번 단수 치고요. 단수 치고 단수 치고 패를 들어간 다음에 이 팻감을 사용합니다. 그럼 딱 이렇게 된 다음에 흑이 팻감이 나올 수가 없죠. 이렇게 큰 팻감은. 이 붙여서 조이는 게 다 선수가 되게 됐어요. 그래서 뭐 불행 중 다행인 게 흑이 이곳을 이어서 요 여기 이제 한 집 반짜리 끝내기를 할 수가 있다. 하지만 세 집이 갑자기 생겨가지고요. 그러니까 백이 받아서 흑이 젖히는 곳이 굉장히 컸던 것, 컸던 자리죠. 어쨌든 이렇게 두고요. 커제 구단이 이제 마무리를 하는데요. 이 장면에서 커제 구단 본인이 근데 못 이겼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단수 치니까 예, 단수를 칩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이제 안국현 구단이 이길 수 있는 길이 딱 한 가지 있습니다. 딱 한 가지 있어요. 따내고요. 근데 뭐냐, 여기서 흑이 이제 패 정확히 둔 거는 이렇게 해서 패를 하는 건데요. 백이 하변 쪽에 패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이 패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참 재미난 거예요. 이렇게 두니까 팻감을 쓰고요. 따내니까 오, 물론 흑이 이런 곳은 팻감이 됩니다만 일단 어차피 백이 백한테 이제 패가 모자라니까 그냥 안국현 구단이 이어둡니다. 이게 엄청난 진짜 유혹인데 이으면은 이렇게 빠져서 여기가 옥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당하기가 싫은 거예요, 커제 구단. 그래서 여기서 어디를 두느냐, 여기를 쾅 틀어 막습니다. 안국현 구단이 이제 따냈는데요. 이거 이 패는 이길 수가 없는 거죠. 패를 계속해서 하면은 백이 하변 쪽에 너무 패감이 많이 나옵니다. 뭐 단수치고 단수치고 뭐 이게 끝없이 나오니까 예, 아예 패는 흑은 생각하지 못하고 이 여기를 한번 따내고 봤는데요. 백이 물러서면은 사실 지금 흑이 좀 괴로운 게 패를 하면은 이게 넉점이 패인데 팻감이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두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끝내기 하나 두고 예, 이제 백이 연결하고 이 정도로 되거든요. 근데 커제 구단이 또 여기서 흥분을 해서 이거 두면 이제 패가 딱 보이니까 따내버립니다. 여기서 여기서 정말 드라마틱한 일이 나옵니다. 승부가. 그러니까 지금 사실 흑이 있고 백이 굴복해야 된다고 하면은 이게 이제 양패가 되는 거죠. 만약에 패감이 진짜 없는 상황이라면. 하지만 흑에게는 아주 멋진 수가 있는데 바로 이곳을 끊는 겁니다. 이게 무슨 수냐?
백이 만약에 이제 팻감이 없어서 굴복을 하면은 흑이 여기를 두고요. 뭐 여기 두고요. 또 젖힙니다. 그럼 백이 안 받을 수가 없죠. 그럼 연결합니다. 이렇게 두면은 이 패까지 다 굴복 이렇게 된다고 보면은 예, 이렇게 되죠. 그럼 백이 흑을 잡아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양패 같아 보여요. 하지만 흑이 이렇게 두면은 뒤에 백 넉 점을 잡습니다. 흑이 약간 보태주긴 했는데 이 넉, 넉 점을 잡으면은 몇 집인가요? 이게 이것만 여덟 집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되는 거죠. 이거는 그대로 백이 집니다. 그러니까 커제 구단도 잊지를 못하고 이때서야 이제 사태의 심각성을 진짜 파악하게 한 거죠. 이렇게 돼서는 바둑이 순식간에 이 바둑이 커제 구단이 유리했다가 예, 다시 국면이 요동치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팻감이 누가 많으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팻감이 누가 많으냐. 자, 예, 안국현 구단이 아까 안 따냈는데요. 이제 따내네요. 예, 커제 구단으로서 정말 깝깝한 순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말 답답한 순간이죠. 그래서 이었고요. 따냅니다. 이제 이런 거는 팻감이 안 돼요. 그냥 따내버리죠. 그래서 백이 커제 구단이 살짝 팻감을 썼는데요. 뭐 이거는 이제 이 중앙 전체가 다 걸리니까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따냈고요. 자, 또 이렇게 둡니다. 따내, 여기서 따내면은 예, 이것도 팻감으로 쓰니까 이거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흑 한 점 그냥 잡았고요. 이렇게 잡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백이 팻감을 잘 찾아야 돼요. 이게 이제 팻감인지 아닌지 확실치가 않은 거죠. 따내면은 이렇게 타면은 그냥 흑이 사니까 아까는 위험한데 이건 끝내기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백이 두면 예, 이것도 팻감이긴 한데요. 커제 구단이 살짝 이렇게 올라섭니다. 따내면은 이렇게 끊는 거는 안 됩니다. 그런데 단수치고 이렇게 두어서 흑 다섯 점을 잡겠다 이거죠. 그래서 흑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이으면 아까 보여드렸죠. 마찬가지로 다섯 점 잡히고요. 이렇게 두어야지 이걸 두면은 이제 돌려 이렇게 휘돌이로 백돌을 잡게 됩니다. 따내니까 끊었는데요. 여기서 안국현 구단이 이제 패감을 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확실히 어차피 저 패만 이기면 되니까 끼워서 쓰는 편이 좀 더 확실했습니다. 이거 두면은 따내고요. 결국 계속해서 이거 두고요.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패감을 쓰면 되는데요. 실전처럼 만약 백이 이거를 먼저 이제 커제 구단이 둔다고 하면은 또 먹여치는 것까지 패감이 되는 거죠. 이거 되면은 뭐냐, 흑이 팻감이 두 개가 더 나옵니다. 지금 그래서 흑이 끼울 때 백이 진짜 팻감 하나를, 팻감을 얻기 위해 이렇게 이어야 될지, 이으면은 이게 순식간에 세 집 손해입니다. 세 집 손해죠. 물론 저 패가 워낙 큰 패이기 때문에 반드시 저 패를 이겨야 합니다. 백은요. 흑은 좀 적당히 이득 보면 되는 거죠. 근데 끊었고요. 이걸 두니까 이렇게 두었는데 이거 두면 나중에 흑이 팻감을 이렇게 쓰고 또 두 개 쓸까봐 아예 하나만 나오게 확실하게 해둔 겁니다. 이은 다음에 백이 여기 두는 건 안 받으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두는 건 이제 한 집 이득인데 이건 말이 안 되죠. 예. 똑같이 이게 되니까요. 그래서 이어, 이렇게 두고요. 이었고요. 따냅니다. 자, 그러니까 단수 칩니다. 예, 커제구단 참 지금 서로 간에 팻감을 열심히 개가 계산을 하고 있는데요. 집계산도 열심히 하고 있고 팻감도 열심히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흑은 기분 좋은 팻감을 쓰고요. 근데 안국현 구단도 뭔가 살짝 이게 두면서 예상하지 못했던 게 이 빈삼각을 깜빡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팻감이 두 개 나온다고 했는데 하나만 나온 게 아닐까. 확실히 패를 이기려고 하면 어쨌든 끼워서 팻감을 쓰는 것이 좋았습니다. 그러자 커제 구단이 이렇게 찔렀는데요. 여기서 놀랍게 안국현 구단이 해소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해소가 정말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갑자기 돼가지고 다섯 점이 잡혀서 여기서 바둑이 이제 어, 또다시 역전이 되는데요. 이거는 일단 지더라도 어차피 흑이 이 바꿔치기라면 못 이기거든요. 그러니까 맞고 따내고요. 이걸 둬야죠. 만약에 백이 이렇게 두고 이제 타협을 할 수도 있는데요. 이게가 또 상당히 어렵습니다. 근데 이거는 흑이 젖혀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면은 살짝 좀 흑이 조금이라도 이기지 않을까. 예, 약간이라도 흑이 이깁니다. 이게가는요. 그래서 백은 받아야 합니다. 일단요. 받아야 하는데 그럼 또 따내고요. 있는 거는 마찬가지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팻감을 쓰면은요. 따내 이렇게 두고요. 또는 이렇게 두고요. 따내면 또 막죠. 안 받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흑이 따내고요. 백이 따내면은 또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이거 두면은 이제 백돌 전체를 잡자고 젖히고 이을 때 또 따냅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은 백이 팻감이 하나 나오지만 흑도 이거를 잇고요. 백이 잡으러 올 때 뭐 이런 식으로 두면 팻감이 생깁니다. 또 백이 단수 치면은 이렇게 단수 치는 거를 팻감으로 사용할 수가 있죠. 양패니까 결국 백이 굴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있는 건 의미가 없고요. 계속해서 백이 이렇게 따내면은 백이 이 팻감을 써야 됩니다. 그럼 흑이 또 따내고요. 할 때, 따낼 때 있는 거죠. 이렇게 두면은 백이 이어서 버틸지도 모릅니다. 예, 이건 딱 끊으면은 흑이 자충으로 잡히기 때문에요. 그래서 확실하게 두고요. 치중 올 때 따내는 거죠. 그럼 백이 팻감을 뭐 이렇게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때 해소를 하는 거죠. 바로 이때. 그리고 잡으면은 이렇게 두고요. 이렇게 되면은 실전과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일단 실전에서는 백이 크게 이제 살아갔는데요. 흑이 지금 여기도 하나 선수 두고요. 이것만 해도 두 집입니다. 그리고 백의 실, 선수로 이제 흑을 잡고 여기를 막았는데요. 그럼 여기서 집이 꽤 생깁니다. 하지만 지금은 거의 뭐 흑이 흑집이나 백집이나 비슷비슷하죠. 이렇게 했으면은 흑이 조금 흑을 잡은 안국현 선수가 이기는 상황이었는데요. 마지막에 좀 너무 어이없게, 약, 어이없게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커제 구단이 계속 패를 두 번이나 기회를 이렇게 기회를 줬거든요. 그 앞에 돌아가 잠깐 돌아가서 보면은 여기 먹여치는 패를 들어간 것으로서는 그냥 끊어서 뒀어야죠. 끊어서 연결하면 따내고요. 흑이 뭐 계속해서 다 돌, 이런 식으로 둘 수가 있으니까 뭐 이것도 이제 하나 해두는 거죠. 그거 다 하고 흑이 다 끝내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백한테 어쨌든 계속해서 이 하변패를 백이 팻감을 써야 되는데요. 이 백이 이 팻감을 쓸 때마다 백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생명력이 조금씩 줄어듭니다. 무슨 생명력이 줄어드느냐? 바로 이 먹여쳐서 이 진짜 시한폭탄이 하나 남아있는데요. 이거 나중에 흑이 패 들어가서 가고 이런 거 손해 팻감 이제 들어가면은 팻감이 꽤 나옵니다. 여기도요. 이렇게 되면은 백이 지는 거죠, 이거는. 그래가지고 이 바둑이 정말 마지막에 진짜 파란만장한 일들이 계속 벌어졌는데요. 어쨌든 여러분들 재밌게 감상하셨습니까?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바둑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